저는 아세안을 비롯한 주요 국가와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자유롭고 평화로우며 번영하는 인도 태평양 지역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정부가 자유, 평화, 번영의 인도-태평양 전략 최종본을 공개했습니다. 인태 지역뿐 아니라 인도양 연안 아프리카와 유럽, 중남미 등을 아우르는 우리 정부 최초의 포괄적 지역 외교 전략으로 보편적 가치를 대외 전략의 핵심 요소로 반영한 게 특징입니다. 자유, 평화, 번영 삼 대 비전, 포용, 신뢰, 호혜 삼 대 협력 원칙을 기반으로 아홉 개 중점 과제가 추진됩니다. 먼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와 연대를 강화해 규범과 규칙에 기반한 인태지역 질서 구축, 법치주의와 인권 증진 협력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안보 분야에서는 담대한 구상을 바탕으로 비확산 대테러 협력을 강화하고 남중국해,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을 중시하는 포괄 안보 협력도 확대합니다. 또 공급망 안정 등 경제 안보 네트워크 확충, 첨단 과학기술, 기후변화 등 역내 협력을 주도하고 K컬처라는 소프트 파워를 매개로 교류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번 전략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제공하는 나라로 바뀐 우리나라의 역할입니다. 정부개발 원조 오디에이 규모를 세계 십 위권 수준으로 확대하고 에이치티에이 이니셔티브 삼억 달러 추가 기여 등으로 기여 외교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가치 수호와 역내 해양안보 협력을 중시하지만 중국을 배제하는 전략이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포용의 의미는 특정 국가를 배제하지 않고 우리 비전과 원칙에 부합하는 모든 국가와의 협력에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인태 전략을 토대로 역내외 국가 간 논의와 협력을 선도할 예정입니다.
Indo-Pacific strategy that we unveiled today is founded upon and guided by our G P S initiative. We will strengthen our ties with our partners and friends in the Indo-Pacific region and beyond as we shoulder a bigger role to tackle regional as well as global challenges.
아울러 글로벌 중추국가로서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을 드높일 계획입니다. 케이티비 김민아입니다.